안녕하십니까, 선일금고입니다. 오늘은 선일금고 리셋하는 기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일금고 리셋하는 기능을 언제 쓰느냐면 건조한 날씨, 특히 겨울철이나 정전기가 발생하는 환경에서 금고를 놓고 쓰실 때 어, 터치패드를 스타트 버튼을 눌렀을 때 터치패드에 어, 비밀번호가 한두 개씩 눌러지지 않거나 어, 터치를 하더라도 작동을 안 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이런 부분은 이제 고장이 아니고 어, 리셋을 한번 시켜주면은 금고가 이제 다시 돌아옵니다. 예, 그러면 리셋하는 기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앞에 보시는 유피나 더블유피 제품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요게 이제 더블유피 제품입니다. 금고에 금고를 바라보고 좌측 하단에 보면 이렇게 구멍이 있습니다. 요것은 위에 구멍은 어, 배터리가 방전되기 직전에 어, 연결하는 이제 휴대폰 충전을 연결할 수 있는 구멍입니다. 요거는. 그 다음에 그 안에 보시면 조그마한 구멍이 하나 더 있죠. 요게 리셋 버튼입니다. 요것을 어, 이쑤시개나 뾰족한 볼펜 같은 걸로 한번 콩 눌러주시면 예, 금고가 세팅이 다시 돌아옵니다. 그리고 유피나 유피 공사공 제품도 설명을 드렸고, 그 다음에 동일하게, 동일하게 유피 공육공 제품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에 보이시는 제품이 유피 공육공 제품입니다. 여기 보시면 금고 좌측 하단에 보면 역시 휴대폰 마이크로 오 핀짜리 충전구가 있고 그 밑에 조그마한 구멍이 하나 있습니다. 요게 리셋 구멍이 되겠습니다. 예, 여기 있죠. 다른 모델 가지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앞에 보시는 제품은 나오미 제품입니다. 나오미 제품도 역시 금고 좌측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어, 휴대폰 충전 구멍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밑에 보면 리셋이라고 이렇게 구멍이 있습니다. 예, 이 구멍을 이쑤시개나 뾰족한 볼펜으로 한번 콕 눌러주시면 이렇게 세팅이 다시 되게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시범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조그마한 구멍에 이런 이쑤시개 같은 걸로 한번 콕 누르면 됩니다. 이쑤시개를 잘못 사용하다가 부서지면 안 되기 때문에 안 부서지게 살짝 이렇게 눌러줍니다. 눌러주면 감도가 이렇게 느껴집니다. 그러면 이렇게 금고가 터치패드가 이렇게 돌아가고 마지막에 good이 뜨면서 이제 없어집니다. 그러면 스타트 버튼 눌렀을 때 비밀번호를 입력해서 문을 열어주시면 됩니다. 건전지를 한번 교환해 주시거나 예, 세팅을 한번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하고, 요 오른쪽에 있는 모델은 이볼브 제품입니다. 이브이 공사공 제품인데 이볼브 제품으로도 한번 똑같이 예, 세팅을 리셋을 한번 해드려 보겠습니다. 보시면 구멍이 하나 있죠. 콩 눌렀으면 이렇게 마지막에 good이 뜨고 없어지면 이렇게 스타트 버튼을 누르고 비밀번호를 눌러주시고 이제 문을 열면 됩니다. 다른 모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아이씨비 공사공, 공이공, 그 스마트폰에 알람이 오는 아이씨비 공사공, 공이공도 마찬가지로 여기 보시면 여기 아이씨비 공이공 지엘 모델인데 역시 마찬가지로 오른쪽 옆에 보면 리셋 버튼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시-, 세게 눌러주는 것이 아니고 가볍게 한번 눌렀다가 떼면 됩니다. 네, 그리고 공육공 유피나 더블유피 공육공 제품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에 보이시는 제품은 더블유피 공육공 엔에스 모델입니다. 역시 좌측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휴대폰 충전 구멍이 하나 있고 마이크로 오 핀짜리, 그 다음에 아래에 리셋 버튼이 있습니다. 한번 눌러줍니다. 콩 눌렀다가 떼면 자, 이런 식으로 마지막에 good이 뜨고 띡 하면서 없어지면 그때 스타트 버튼을 누르고 비밀번호를 눌러서 문을 열면 됩니다. 네, 나머지 모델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앞에 보이시는 제품은 이지스 모델입니다. 이지스 모델 같은 경우에는 다른 모델과 틀리게 리셋 버튼이 별도로 없습니다. 그러면 리셋을 어떻게 해두느냐? 일단 문을 여시고 커버를 열어서 건전지를 한번 뺐다가 끼우면 리셋하는 기능하고 동일하게 됩니다. 한번 뺐다 끼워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뺐다가 끼우면 세팅이 다시 됩니다. 마지막에 good이 뜨고 비밀번호를 입력해서 문을 열어주면 됩니다. 이 이지스 금고도 가끔씩 건-, 비밀번호가 잘 안 누르실 경우가 발생하기 때문에 뚜껑을 열고 건전지를 모두 탈착하고 나서 다시 끼워주면 세팅이 다시 됩니다.
리셋이 됐다 하더라도 비밀번호나 지문은 모두 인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한 번씩 안 누-, 비밀번호가 눌러지지 않을 때 리셋을 해주면 됩니다. 예, 다른 모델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앞에 보이시는 제품은 스마트 루셀 엘유에스에이치 모델입니다. 자, 엘유에스에이치 모델은 건전지를 임시적으로 넣어서 사용할 수도 있고 기본적으로 이백이십 볼트 어댑터를 연결해서 사용합니다. 이때 리셋을 하는 방법은 일단 건전지를 모두 제거를 하고, 요거죠. 건전지를 모두 제거를 합니다. 그리고 전원도 이백이십 전원도 모두 제거를 하고 난 뒤에 그 다음에 건전지가 없는 상태에서 전원을 연결하거나 이렇게 해야지 리셋이 됩니다. 앞에 있는 모델은 일단 전원을 연결하지 않고 건전지로만 쓰기 때문에 건전지를 완전히 제거를 하고 이렇게 한 개씩 빼서 제거를 하고 난 뒤에 다시 끼워주면, 자, 이런 식으로 세팅이 다시 되게 됩니다. 마지막에 good이 뜨고 없어지면 스타트 버튼을 누르고 비밀번호 혹은 지문을 눌러서 입력, 그 문을 열게 됩니다. 전원을 연결해 놓은 상태에서 건전지만 뺐다 끼우면 일단 전원이 투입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리셋이 되지 않습니다. 네, 이상으로 선일금고 제품의 리셋하는 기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 알아봤습니다. 예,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이나 전화를 주시면 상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